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남해안과 전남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제주의 하늘은 흐리겠고 오늘 아침까지 약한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도 밤낮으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아침인 지금 서울 삼 도, 춘천 영하 삼 도, 대구는 일 도로 어제 아침보다 기온이 일 도가량 높은데요. 낮 동안 서울, 춘천 십육 도, 대구는 십팔 도까지 기온이 오르는 등 전국 많은 곳에서 기온 변화가 십 도 이상으로 벌어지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기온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서울, 인천 삼 도, 수원, 세종 영 도, 춘천은 영하 삼 도입니다. 낮 기온은 서울, 수원 십육 도, 청주, 대전 십칠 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 사 도, 강릉 팔 도, 울진은 일 도로 아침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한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 삼 도, 부산 칠 도, 제주는 십 도로 아침을 시작해 한낮에는 전주와 대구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와 동해에는 구름 조금 있겠고 남해는 흐리고 물결도 거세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북부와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요. 토요일에는 강원 영동과 전남, 경남, 제주에 비가 시작돼 일요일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